안녕하세요. 나눔보청기입니다. 갑자기 보청기 소리가 약하게 들리거나 작동되지 않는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첫 번째 방법은 배터리를 교체를 해주세요. 이미 배터리를 교체해봤다 하더라도 간혹 배터리가 불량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교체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보청기를 청소해 주세요. 보청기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나 스피커에 이물질 또는 습기로 작동이 안 되거나 소리가 약하게 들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먼저 보청기 표면을 부드러운 수건으로 닦아준 뒤에 칫솔을 이용해서 마이크 그리고 스피커를 여러 번 털어주세요. 세 번째 방법은 보청기에 부착된 가드를 제거해주세요. 모든 보청기는 이물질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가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얗게 끼워져 있는 게 가드인데 손톱으로 살짝 긁어내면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. 하얗게 끼워져 있는 게 없다면 다른 종류의 가드가 내부에 끼워져 있는 것이니 이럴 땐 보청기 센터에 방문하셔서 제거해주세요. 앞에 세 가지 방법을 모두 해보았는데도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았다면 보청기 센터에 방문하셔서 수리를 접수해주세요. 이외에 급격하게 청력이 저하되어 갑자기 보청기 소리가 약하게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청기 센터에 방문해서 보청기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 후 문제가 없다면 청력 검사를 다시 받아보셔야 합니다. 검사 결과에 큰 변화가 있다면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